네, 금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오 놀라운 구세주 <clears throat> 삼백구십일 장 우리 일 절과 사 절 찬양드리겠습니다. 삼백구십일 장 일 절과 사 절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삼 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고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오늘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 듣기를 듣거든 경노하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다 같이 읽습니다. 이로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예, 이 히브리서를 그 기록한 목적이 어, 유대인, 그리스도 유대인들이 어, 환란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떠나고 신앙을 버리는 일 때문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린, 드렸습니다. 서론에. 어, 그러면서 이제 그 믿음의 중요성, 또 구원의 탁월성, 예수님에 대한 어, 그러한 어, 중심에 대해서 쭉 풀어나가고 있는데, 어, 오늘 이제 삼 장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믿는 예수는 그렇게 너희들이 신봉하고 어, 절대적으로 사수하려고 했던 모세보다 더 크신 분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 모세는 마치 종교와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하나님의 율법을 받아 백성들에게 전한 자였고, 그리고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했던 그 노예를 노예 생활에서 건져낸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이루으셨지만 그 일에 모세를 통하여서 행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모세는 마치 메시아와 같은 절대적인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에게 모세에 관한 모든 것들은 아주 어, 완벽하고 그리고 철저하고 그리고 온전한 믿음의 근거가 되는 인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세에 대해서 그만큼 너희들이 신뢰한다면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는 것이 그보다 더 크신 분이 계시면, 그보다 더 크신 분이 계시고 그보다 더 완전한 분이 계시면 그분을 끝까지 따르고 완전하게 따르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따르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삼 장 전체의 흐름이 바로 그것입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신뢰하고 철저하게 신봉하는 그 모세보다 예수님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하신 분이고 신실하신 분이고 모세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으신 분이다. 그렇다면 너희들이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순종하고 그 말씀을 철저하게 오히려 더 지켜야 되는 것이 맞지 않느냐. 그런데 왜 너희들은 조그만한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조그만한 환난이 있다 해서, 지금 눈앞에 보이는 고통이 있다고 해서 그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패역한 이스라엘 예전의 그 백성들과 같이 되었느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칠 절 이하에 예전에 있었던 일을 끌어옵니다. 누가 이야기를 해도 다 이해할 수 있는 그 사건, 모세 광야의 사십 년 사건입니다. 너희들 광야의 사십 년을 알고 있지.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그 철저하게 인도하심을, 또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그, 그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계명과 율법을 받은 그 대상이 광야의 사십 년 동안에 살았던 우리의 조상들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과 은혜와 축복과 능력을 보고 누렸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철저하게. 그죠? 당연히 철저하게 순종하고 따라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어요? 불순종함으로 광야에서 다 뭐가 됐습니까? 시체가 되었지 않느냐.
이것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하면서 모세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셨던 구원의 소식, 복음의 강력한 능력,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놀라운 은혜, 너희들이 이제 모세보다 더 크신 분의 말씀을 들었으니 이제는 그 구원의 도리에 맞도록 하늘에 속한 자로, 하나님의 자녀 된 자로 끝까지 믿음을 잘 지켜 나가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그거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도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도 너무 자주 음성, 주님의 음성에 대해서 완고하고 완악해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큰 은혜를 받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잘 알고 구원의 감격을 누린 우리지만 왜 그 주님의 말씀에 대해서 때로는 완고하고 강팍해질까요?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 내가 먼저 주인이 되고 내 생각이 먼저 주인이 되고 주님께 내 자리를 내어드렸다 고백은 하면서도 슬그머니 또 내가 주인이 되어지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하는 그러한 연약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여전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에 보시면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결론적으로 뭘 이야기하느냐 하면 그건 불신앙이다. 믿지 아니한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컷 사십 년 동안 주님의 그 놀라운 능력과 기적에 인도하심을 받은 이 이스라엘 백성이 결국에는 믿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이 정말 참담한 이 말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 아닐까요? 우리가 평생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내가 주인이 되고 내 생각이 더 앞서게 되고 내 주장이 앞서다 보니 결국에는 주님을 믿지 못하는 그러한 참담한 모습으로 변질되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 앞에 모든 것보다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 되심을 더욱더 확고하게 믿는 믿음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말씀이라면, 그 주님의 말씀이라면 섭을 지고 불구덩이에 들어가라 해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순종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시의 고난이 아니라 영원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고, 그 신앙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에 오늘만 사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오늘을 통하여 내일을 예비하고 오늘을 통하여 내일을 소망 가운데에 바라보는 믿음의 백성으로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모든 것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감격하고 또 그 말씀과 그 음성에 우리가 힘을 다하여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에 오늘의 영광을 모든 이들에게 나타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굳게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모든 것 되신 주님을 더욱더 신뢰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주님, 참으로 주님의 말씀에 더욱더 귀를 기울이고 겸손히 주님 앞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의 아름다운 역사가, 증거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참으로 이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에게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랍고 큰 구원의 은혜, 주님의 그 귀한 복음의 말씀, 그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사랑, 우리가 때때로 너무 가볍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당연한 것처럼 여기다 보니 주님, 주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이, 내 마음이, 주님 내 주장이, 내 기준이 더 앞서고 하나님의 뜻보다, 주님의 뜻보다 주님 내 뜻이 더 주인 노릇하는 참으로 이 참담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강팍함과 완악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의지하는 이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 크신 주님이신데 그 주님의 말씀이 나를 살리고 주님의 그 명령이 나를 온전케 하는 것을 우리가 주님 다시 한 번 더 믿음 가운데 고백하고 확고히 믿고 주님 그 말씀 앞에서 더욱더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증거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주님 앞에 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님 고백하고 나아가는 겸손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이 하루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새 힘을 얻고 공급하시는 힘으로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귀한 통로와 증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새벽을 깨우며 주님 존전에 함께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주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말씀과 뜻을 깊이 발견하고 또한 그 뜻대로 믿음으로 겸손히 순종하는 담대한 결단과 또한 고백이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옛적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 완고하고 완악하여서 결국에는 그 믿음 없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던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주님이 모든 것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음으로 말미암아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결코 흔들림 없이 주님과 동행하고 또 주님의 말씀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힘있게 나타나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귀한 통로로 세움받고 쓰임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수고와 땀이 헛되지 않게 하시며 귀한 섬김과 또한 주님의 귀한 말씀 가운데에 더욱더 형통하여서 백배, 천배, 만배의 결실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힘있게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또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성도들, 입원해 있는 성도들, 요양병원에 계신 우리 어르신들, 우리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시사 깨끗하게 치유하시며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뛰는 송아지와 같이 주님 앞에 즐거이 나와 예배드리고 주의 영광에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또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교회입니다. 사람이 주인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하나 되어지고 한 몸 되어져서 우리 주의 생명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많은 영혼들, 주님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회복하는 데에 더욱더 집중하고 하나 되어져서 우리 주님 힘을 다하여 섬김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소망으로 굳게 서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 간절히 부르시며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살아계신